그리고 이번에 그 뉴스마트에서 나와 있는 A, B 의원, B 의원, C, D만 나오잖아요.
C, 예, 예.
그 A, B 의원이 지금 이준석 천하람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.
아.
A, B 의원이. 근데 현실적으로 본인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 그러니까 부인한 사람들은 김영선과 이제 그 일당들이 나는 그런 사실 없다 이렇게 부인하는 것뿐이고 실제 익명 인터뷰했던 사람들 그 의원들은 현실적으로 나 이거 다 아는 내용인데 내가 내 이름은 나가지 마 하면서 말해줬던 것들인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그냥 말할 리가 없잖아요.
본인들은 부인하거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? 예. 그렇죠. 예. 음.
그리고 이거는 세 발의 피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지금 그래서 그거 있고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는 당직자들 김영선 의원의 전 참모 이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국민의힘 당직자가 있고 이 사람들이 또 알고 있는 게 되게 많아요.
음. 아.
예, 그래서 이게 후속 지금 기사 터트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서 좀 전에 우리 서영주 소장 말한 것처럼 이게 그냥 이 뉴스마트에서는 약간 사활을 걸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대강해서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텔레그램 메시지 캡처가 좀 있으면 나올 거거든요. 그거 보고 뭐 보고 뭐 보고 하면은 녹취록까지 이제 쭉 풀리게 되면 이거는 이제 앞으로 파장이 꽤 커질 것이다.
아니 근데 국민의힘 공천인데 어떻게 개혁신당 의원들이나 정치인들이 뭘 가지고 있지?
자기들끼리 다 같은 당이었으니까 다 같이 이제 공유가 되고
그게 이제 그 김영선 의원이라는 분이 지금 지역구로 옮긴다 어쩐다 했는데 결국은 공천을 못 받지 않았습니까?
아. 예. 그랬죠.
근데 기사에 그 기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기사에 관련된 부분을 후속 취재한 경향신문 기사를 보면은 이 김영선 전 의원이 그 다음에 개혁신당에 try를 했어요.
아.
거의 그쪽 가려고.
공천을 받기 위해서.
어.
그 과정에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 일어났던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개혁신당 측에 일부 공유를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준석 의원이라든지 이분들이 언론에, 그래서 사실은 아까 노영희 변호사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오늘 신문에 나와 있는 요 기사를 보면은 어제 신문들이 다 이준석 의원한테 <laughs> 전화를 하고 막 만나고 이래가지고 다 취재를 했는데 거의 다 익명으로 나왔거든요, 이준석 의원이.
아. 아. 예.
근데 동아일보에 실명이 나왔어요, 이준석 의원이.
음.
그래서 이준석 의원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건데 이준석 의원이 그 얘기를 해요.
음.
나도 이 텔레그램 전체를 본 건 아니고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권유하는 곳 일부 부분만 봤는데 그 부분을 본 거는 나도 확인을 했다. 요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그 전후 사정을 알려준 거예요, 김영선 의원 측이.
아.
근데 지금 김영선 전 의원은 나는 김건희 여사로부터 그런 메시지를 받은 적이 없다. 이렇게 지금 이제 요 이준석 의원 말을 이제 사실로 보면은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 것이고, 그런데 아까 노영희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당시에 김영선 전 의원하고 같이 일을 했던 그 뉴스토마토 기사에 보면은
그런 거네. 보좌관.
참
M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사람하고 국민의힘 당직자 출신 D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은 요 전체 얘기를 갖고 있거나 알고 있거나 하다는 거죠.
예.
M은 역술인이에요.
그러니까 명태균 씨라고, 예, 예.
명태균이라고 역술인이고 그
어제 장 소장님이 얘기한, 예.
예.
좀 전에 김민아 저기 평론가가 말한 그 사람은 C예요, C.
그 사람은 C고 당직자는 D예요. 다 달라요. A, B, C, D, M까지 지금 5명이 나와 있는 것이고 여기에서 이제 이준석이나 네, C는 이니셜이고요.
예. C가 이니셜입니까? 아, 그래요?
그 사람이 이제 김영선 전 의원 쪽에 참모였다, 그 관여했던 사람이다, 이랬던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고요.
예.
이제 더 중요한 건 그러면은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이 예뻐서 김영선을 공천 주려고 그랬냐? 아니에요. 김영선을 김해를 보낸 거는 김영선이 지금 지역구가 여기 창원 의창에 있는데 뭐 하려고 글로 보내요.
음. 예.
그거는 김영선을 물먹이는 거지 사실은.
그렇지.
그런데 김영선을 위해서 보낸 게 아니라 자기가 원래 꽂고 싶었던 사람을 여기 창원 여기다가 보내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안 된 거야.
예. 창원에,
경선에서 떨어진 거예요.
창원에서,
예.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김영선한테는 내가 그러니까 자기랑 친한 A가 있잖아요.
예.
그럼 A 보고 너 어디 나갈래? 나 창원 출신이에요. 나 창원에서 초중고 나왔어요.
아,
여기 갈래요? 이랬어요.
아,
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래? 그럼 그러면 창원이면 지금 현재 김영선이 있는데 이 사람 오선인데 근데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?
아, 그렇죠.
그러면 아 그래 좋아 내가 해줄게. 얘는 딴 데 보내고 대신에 얘한테 내가 뭐 좀 맞춤 공약으로 뭐 해서 대통령 지지한다고 해주고 대신 널 여기 꽂아줄게. 네가 여기에서 경선에서 살아남아서 당선이 돼. 이렇게 된 거죠. 근데 이 사람이 떨어진 거죠.
경선에서,
그 행정관이 떨어진 거죠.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 새로 된 사람은 전 경남 경찰청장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만 그랬겠냐.
음,
왜냐하면 김건희 여사한테 얘기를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게 된다는 걸 다 아는데 하나만 그랬겠냐. 또 하나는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한동훈 대표가 자기 공천 자기 맘대로 한다는 소리가 있었어.
그러네.
그 당시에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이 공천 특히 안정권에 있는 이 동네에는 무조건 공천만 하면 붙는 곳이니까 자기네끼리 이게 박 터지게 싸웠을 거 아니에요.
영남 쪽에. 그렇죠.
그럼 여기다 보내지 예를 들면은 뭐 경쟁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더 우세한데 이런 데 절대 안 보낸단 말이에요.
수도권.
자기 친구들이나 자기 좋아하는 사람은.
예. 예.
근데 그 당시에 한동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싶어 했다 그랬어요. 결론적으로 나중에 한동훈한테 비난하는 사람들은 국민의힘 사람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한동훈 너 공천 네 맘대로 하고 듣도 보도 못한 사람 다 꽂아놓고 무슨 짓이었어? 이랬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렇게 싸웠던 거야 둘이서. 게다가 그 당시에 지금 마리 앙뚜아네트 발언 나오면서 또 싸웠고 생각해 보세요.
예.
그다음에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뭐 사과하네, 뭐 내가 뭐 잘하고 싶네, 익십당하고. 그렇잖아. 익십당 그런 상황인데도 자기가 사람을 꽂아넣으려고 난리를 쳤다는 건데, 근데 한 명은 김영선은 저쪽 가서 컷오프 당하고 한 명은 여기서 경선에서 떨어지고 또 다른 사람은 없을까요?
그렇지.
당연히 있겠죠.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겠죠.
음.
이러니까 내부가 지금 싫다는 사람 엉켜져 있고 그동안에 말 못했던 이 국민의힘의 특히 영남권 지역에 있는 의원들이나 거기서 떨어졌던 사람들이나 공천에서 컷오프된 사람들이 지금 이를 갈고 있다는 거죠.
야, 이게 무슨 뭐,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나? 대통령이 당에 개입을 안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나?
아니죠. 개입한 거예요. 이거 개입한 거예요.
그게 아니라 그러니까
대통령이.
저희가 얘기할 때 오셔가지고 라이브로 관전하시기 바랍니다. 반드시 주변 사람들 데리고 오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 좀 살려주십시오, 저 좀.